안녕하세요 여러분, 신해필입니다. 사실 이렇게 빨리 <laughs> 팟캐스트로 <laughs> 돌아오게 될 줄 몰랐는데, 그냥 팟캐스트라는 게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유난히 말을 많이 하고 싶은 <laughs> 주제를 할 때 그냥 분량이 한 15분 넘어간다, 20분 넘어갈 것 같다 싶으면 그냥 팟캐스트 때리는 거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굉장히 그런 상태라는 거. 요즘 이제 장안의 화제인 그 머니그래피 채널의 B주류 초대석 코너 있지 않습니까? 너무 <laughs> 재밌어! 심지어 그 소재가 내가 좋아하는 영화나 컨텐츠나 만화 이런 것들을 주로 다루고 있다 보니 너무 그냥 재밌어 죽겠는 거야. 그래서 제가 어제 이제 불금에 퇴근하고 막 그거를 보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. <gasps> 진짜 재밌다. 그리고 그 와중에 되게 유익한 게, 아, 저런 만화도 있어? 저거 내가 한번 봐야겠는데? 라는 생각도 들고, 한편으로 내 마음속에 있던 무의식적인 꺼드럭 댐과 동시에 약간 숨어있는 열등감 같은 거를 또 막 되게 야무지게 골라내주셔가지고 오랜만에 정말 재밌게 유튜브를 봤던 것 같은데, 그 B주류 초대석 컨텐츠가 지금까지 주제가 3개였잖아요. 인생 영화였나 B급 영화였나 만화 이래가지고 3개였는데, 최근 나온 그 만화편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 영화 관련 담론들은 아무래도 제 마음속에 있는 그 근본적인 열등감, 아직 그 시네필이 되지 못했던 그들의 대화가 너무 시네필의 그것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뭔가 막 장난스럽게 말하고 막 밈도 섞고 막 이렇게 에이 막 이렇게 분위기 환기하면서 뭔가 하려고 해도 어쨌든 시네필의 그 기반이 깔려있기 때문에 나도 하하호호 웃으면서도 마냥 이렇게 진짜 푸하하 웃지는 못하는 거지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조금 찌통을 덜 느끼는 주제인 만화를 볼 때 정말 진짜 시원하게 웃으면서 즐겼던 것 같은데, 그거 보니까 갑자기 저도 문득 만화 이야기가 하고 싶어지더라고요. 물론 제가 그분들처럼 만화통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학창시절에 만화 좀 봤다, 애니메이션 좀 봤다 했거든요. 근데 문제가 있는 게 저는 정말 학창시절에 애니랑 만화를 좋아했는데도 불구하고 보통의 오타쿠들이 걷는 길은 걷지 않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조차 또 주변인의 <laughs> 길을, 그냥 제 성향 자체가 그런가 봐요. 약간 회색 인간, 주변인. 돌이켜보니까 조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왜냐면 저는 막 만화 좋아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조금 민망한 게, 예를 들어 그 원피스, 나루토, 블리치 있잖아요. 저희 세대는 그게 약간 전공법이었거든요. 수학을 공부한다 그러면 수학의 정석을 풀듯이 만화 좀 본다 그러면 이제 하다못해 명탐정 코난이라든지 이렇게 좀 보는 그런 게 있었는데 아무것도 안 봤어. 아니 그냥 재미가 없어 보여. 저는 취향이 뾰족하다는 소리를 예전부터 자주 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가 성골 오타쿠들의 반응이 되게 저를 더 비참하게 만들었던 것이, 제가 이 만화가 인생작이에요, 이 만화가 너무 재밌어서 초등학교 내내 읽었어요, 중학교 내내 읽었어요 이렇게 반응하면, 아 그거, 와, 야, 그 이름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. 근데 그게 인생 막 그 정도인가? 이런 반응. 이거는 약간 홍대병이랑 살짝 다른 거예요. 홍대병은 약간 그게 뭔데? 그런 만화도 있어? 내가 모르는 만화가 있다니 이런 식의 반응을 들었을 때 우쭐해지는 건데 이 만화는 약간 그게 그 정도? 약간 저평가? 막 이런 식의 <laughs> 그런 콘텐츠들을 제가 좋아했다 보니까 그래. 그러니까 나는 어디서도 어울리지 못하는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만화 이야기를 오랜만에 좀 하고 싶었어요. 그러면서 제가 저희 집에도 조금 만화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오랜만에 막 그런 것도 갖고 와서 보면서 아, 내가 이 만화도 샀었지, 이 만화도 소장했었지 막 이런 생각을 좀 오랜만에 하면서 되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가지고 한번 또 여기다 대고 주절주절 하면 좋겠습니다. 저는 <laughs> 주변에 만화 얘기할 친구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혼자 떠들어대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만족이 되는 사람이거든요. 근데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바로 이어서 말하기 좀 민망하지만 제 시작은 학습 만화였거든요. 왜냐면 저희 집이 굉장히 엄한 편이었고 부모님 두 분 다 교직에 계셨어요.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 막 만화방, 비디오방 이런 데를 막 가고 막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어요. 도서관. <laughs> 이제 막 시네필들이라든지 이제 오타쿠들 얘기 들어보면 뭐 어렸을 때부터 뭐 엄마 아빠도 다 그런 걸 좋아하셔가지고 자연스럽게 그런 환경에서 컸다 이런 말씀 하시는데 저희 엄마 아빠는 진짜 그런 거에 대한 그게 없으셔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도서관에서 읽을 수 있는 <laughs> 만화책을 찾았다. 아, 도서관에 갔다고 해서 맨날 소설만 읽는 건 아니에요. 도서관에서도 기현씨 만화책을 읽는 저 같은 어린아이가 있었는데 그중에 제가 제일 좋아했던 만화들이 뭐 네임드인 그리스 로마 신화랑 그리고 이제 약간 거기서 조금 빠지면은 북유럽 신화라고 있었어요. 그거랑 저기 약간 공부 과목들, 주요 과목들 만화에서는 판타지 수학대전을 제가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뭐냐면 여러분, 작화가 굉장히 예쁩니다. 저는 어렸을 때부터도 약간 금자씨 마인드였거든요. 예뻐야 돼. 뭐든지 예뻐야 돼. 약간 이런 마인드가 있어서 만화를 볼 때 스토리나 뭐 제가 좋아하는 주제, 장르 이런 거를 떠나서 1순위가 작화였어요. 근데 그게 문제가 제 마음에 두는, 그러니까 제 어떤 기준을 넘어서는 작화를 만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냥 제 취향에 맞았다 싶은 작품들을 계속 돌려보기 때문에 이게 바운더리가 넓어지기가 너무 힘들어요. 왜냐면 이거 좀 주제는 내 스타일인 것 같은데 싶다가도 그림체가 별로 안 늘고 막 이런 식의 정말 고집불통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도 뭐 진성 오타쿠가 되지 못하고 진성 시네필이 되지 못하고 뭐 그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긴 합니다만 아무튼 그렇게 나름 모범적이면서도 좀 찐따스러운 만화책 생활을 즐기던 와중에 이제 기점이 갈리게 되는 계기가 있었거든요. 그 분기점이 뭐였냐면 저희 아버지께서 그 당시에 중학교인가 뭐 남중학교인가 여기서 근무하셨는데 어떤 학생이 수업 시간에 몰래 만화책을 읽다가 걸린 거예요. 그래서 그 만화책을 아빠가 압수를 하셨어요. 저희 아빠가 교직에 계셨을 때만 해도 약간 좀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을 때지만 뭐 어딜 가면 선생님이 수업하시는데 그렇게 몰래 만화책 보냐 이러고 막 엉덩이 빠따 맞고 막 이런 시절이어가지고 보통 그렇게 만화책 압수한다 그러도 뭐 끝나는 시간에 뭐 돌려주고 이렇게 했을 텐데 우리 아빠는 진짜 뺏어온 거예요. 그래서 그걸 집에 갖고 오고 뭐 저기 해필이가 책 좋아한다고 하니까 너 읽어라 이러고 그냥 그 책을 저한테 툭 던져줬어요. 그게 신암행어사 1권이랑 드래곤볼 18권이었어요. 정확히 기억해요. 그 당시에 저는 그 책을 딱 봤을 때 너무 이제 이걸 나한테 이걸 준 아빠? 아니 이 만화책은 삼촌이나 읽을 법한 그런 바이브인데 이걸 나한테 주네? 막 그래서 처음엔 좀 안 읽었지. 왜냐면 아 너무 내가 난 이제까지 뽀송뽀송하고 뿌띠뿌띠한 그림체를 주로 읽었는데 얘는 너무 좀 격해 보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손도 안 대고 있다가 어느 날 읽다가 읽다가 너무 읽다가 읽을 게 없어가지고 한번 호기심에 읽어봤어. <laughs> 나 진짜 그때 떨림이 아직도 너무 재밌어서 제가 그날 밤에 잠을 그냥 만화책을 읽다가 창고방에서 자버려. 저 아직도 기억이 나요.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. 마치 애기들이 완전 뭐 무농약, 유기농, 이유식 먹다가 시판 음식 먹고 눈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. 막 그런 것처럼 와 진짜 짜릿하다. 그래서 정말 그 두 권을 읽고 읽고 또 읽었거든요. 와 너무 재밌더라. 문제가 각각 한 권씩이잖아요. 심지어 드래곤볼은 18권이었고 손오반, 저 손오공 아들내미가 이제 저기 피콜로한테 납치당해가지고 저기 절벽 꼭대기에 딱 떨어뜨려 놔서 막 혼자 이제 알아서 커봐라 막 이런 식의 내용이 딱 시작되는 부분이었어요. 너무 감질나잖아. 아 그래서 어떻게 된다는 거지? 뭐 지금 뭐 지구가 망한다는 건가? 내가 아는 건 손오공이랑 저기 빡빡이 대머리였는데 왜 걔는 안 나오고 무슨 조그마한 손오공이 나오지? 막 이러면서 막 미치겠는 거야. 그래서 만화방이라는 데를 처음 가게 됐어요. 그때 어찌나 손이 떨리는지. 만화방 사장님이 저 붙잡고 얘, 너 부모님 전화번호 뭐야? 라고 물어보실까 봐 너무 걱정을 했지만 정작 사장님은 그냥 구석에서 그 약간 게임 방송이었나? 아무튼 무슨 이상한 무슨 맨날 시끄럽게 뭘 보고 계셔서 그거 보느라 정신없어가지고 제가 막말로 저희 19금 코너에 가든지 이런 것도 전혀 상관을 안 하시는 <laughs> 분이어가지고 아 진짜 갈 걸 하는 <laughs> 마음이 그때 처음 들었는데 아무튼 그렇게 드래곤볼을 좀 봤었고 신암행어사도 사실 재밌었는데 그거는 대여는 안 해주더라고요. 제가 그거를 빌린다고 하면은 빌려주겠어요. 사장님이 안 빌려주지. 그래서 이제 잊고 살다가 어른 돼가지고 다시 한번 우르르 봤는데 만화카페 가서 <gasps> 1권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설정은 진짜 제 스타일인데 갈수록 뭔가 좀 주인공이 캐붕되는 듯한 느낌이어서 조금 아쉽긴 했다. 조금 아쉽긴 했지만 <laughs> 너무 신난다, 만화책 얘기. 제가 지난번 만약에 우리 팟캐스트 할 때 너무 신나서 얘기하다가 중간에 배터리가 꺼진 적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조금 <laughs> 자제하면서 잘 끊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너무 그래서 진짜 만화라는 어떤 콘텐츠에 대한 얘기를 너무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. 그러지 않아요? 성인이 되고 나니까 오히려 막말로 애니메이션, 진격의 거인, 최애아이 이런 식으로 좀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온 작품들도 많고 영화는 당연히 영화니까 그렇게 많은데 이상하게 만화책이라는 그 자체가 요즘 우리 또래라든지 우리 주변 문화권의 관심사로 부상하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. 아무래도 그게 책 자체에 대한 니즈가 좀 떨어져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저도 좀 이제 잊고 살았는데 아직도 저희 집 이렇게 구석에는 만화책이 쌓여있고 제 삶의 거의 반절이 다 만화책을 통해서 쌓이고 쌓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왜 그걸 잊고 살았는지 모를 정도랍니다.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제가 영화를 어떤 좋아하는 기준이라든지 콘텐츠를 봤을 때 조금 더 편애하는 듯한 그런 취향들도 다 만화에서부터 만들어진 게 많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자주 얘기했었던 것이 영화를 볼 때 그냥 오리지널한 작품들도 좋지만 어떤 원작 모티브, 리메이크 이런 거를 내가 되게 좋아한다고 했었거든요. 근데 그게 만화에서부터 이루어진 거더라고. 약간 이걸 깔고 가면서 제 인생 만화책을 먼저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, 여러분. 저기 이것입니다. 보이시나요? 작화 너무 이쁘죠? 지금 봐도 안 촌스럽고 제목은 선녀강림입니다. 지금 인터넷에 선녀강림 검색하면 다 그냥 아이돌 얘기 나오든지 무슨 체위 관련된 <laughs> 이게 제 단언컨대 인생 만화라고 할 수 있고 제 어떤 취향 전반을 기조를 쌓는데 많이 영향을 줬던 작품이었습니다. 그 당시엔 꽤 유명했었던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이것도 라떼 작품이어가지고 잘 모르겠네요. 저기 북유럽 신화 그런 거를 보고 자라다 보니까 그 작화에 대한 기준이 아직도 높았던 시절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그냥 표지를 보고 골랐던 거야. 이게 뭐 선녀고 뭐고 막 이런 거에 대한 아무것도 몰라. 그냥 친구들이 아무도 몰라 이 작품에 대해. 그리고 추측컨대 내용이 저보다는, 그러니까 초딩보다는 살짝 그 윗세대, 최소 고딩부터 조금 즐기지 않았을까 싶은 작품이긴 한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선녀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한복이 약간 퓨전식으로 뭔가 이렇게 좀 약간 디자인이 나오는데 그것 자체도 보는 것도 되게 황홀했었고, 그리고 다양한 여자 캐릭터들이 나왔던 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다양한 예쁜 여자 캐릭터들, 막 뭐 얀데레 캐릭터도 나오고 마더 콤플렉스 <laughs> 캐릭터도 나오고, 그러니까 뭔가 학습 만화에 익숙해져 있던, 그러니까 사실 학습 만화들도 어떻게 보면 그리스 로마신화 이런 것도 되게 내용이 자극적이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에 절여진 제 뇌에서 보기에도 너무나 자극적이고 새로운 영역이라서, 그 두 번째 포인트가 약간 이 작품의 메인 컨셉과 관련된 건데, 이게 제목에서 유추하실 수 있다시피 선녀와 나무꾼을 모티브로 하거든요. 여기 지금 표지에 나와 있는 이 검정머리 여자애가 주인공이거든요. 주인공 선녀인데 얘의 정체가 그 선녀와 나무꾼 동화에 나오는 선녀의 자식입니다. 엄마가 계속 자기 옛날에 어떻게 있었고 막 아빠 얘기 이런 걸 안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궁금하니까 인간계로 내려가가지고 뭐 그때 시절에 엄마 아빠랑 같이 살았던 전생을 갖고 있던 인간을 찾아서 걔를 통해서 이제 약간 과거 체험을 하는 거죠. 전반적인 배경은 우리가 알고 있는 선녀 나무꾼이긴 한데 뒤틀렸어. 난 그게 좋은 거야. 전체적인 테마는 똑같아요. 뭐 저기 선녀들이 목욕을 하러 내려왔다가 사슴을 도와준 나무꾼이 그 날개옷을 훔쳐가지고 막 억지로 데리고 산다. 근데 저는 사실 그 이야기 자체만 들었을 때만 해도 되게 이상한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요. 뭐 왜 데리고 사는 거지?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지점을 약간 파고든 애니메이션이야. 그렇게 약간 꼬롬하고 쎄한 부분을 탁 잡고 안 놔주는, 그거를 수면 위로 딱 끌어올려서 메인으로 끌고 가는 이야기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 이 판이 다 알고 보니 짜여진 판이었던 거예요. 그 뭐 인간과 선녀 혼혈 애기들도 낳고 난 진짜 끝났다, 인생 조졌다 이러고 있다가 옥황상제한테 갔더니 옥황상제가 네 자식들도 데리고 그냥 하늘로 올라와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걔를 데리고 올라오고 뭐 이렇게 진행되는 이야기인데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리메이크의 매력에 빠지게 된 것 같아. 이 작가님 다른 작품 보면은 진짜 되게 엽기적이라고 할 정도의 막 수위의 뭔가 작품들도 나오는데 재밌더라고. 저 이분 거 다 봤거든요. 근데 이분이 약간 좀 뭐 건강이라든지 뭐 어떻게 되는지 뭐 이거는 심지어 연재 중단됐어요, 이 작품은. 그래가지고 제가 애증의 작품이지만 어쨌든 그런 게 있는데, 아무튼 그래도 진짜 진하게 사랑했다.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제가 신암행어사를 봤었다고 했잖아요. 이 작품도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리메이크거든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암행어사가 나오는 캐릭터예요. 그래서 마패를 이렇게 딱 나오면 여기서 무슨 하회탈 얼굴 같은 한 무슨 가상의 병사들이 나와가지고 악인들을 다 죽이고 막 이런 설정이고, 여기 세계관 이름도 주신인가 그러는데 그게 조선에서 약간 따왔다 뭐 이런 식의 내용이 있더라고요. 그때 아빠가 가져왔던 1권의 마지막 에피소드도 고려장에 대한 뭐 이야기를 다루고 있었는데 그것도 살짝 뒤틀렸거든. 너무 재밌어. 심지어 춘향이랑 몽룡이 커플도 나와요. 근데 춘향이 캐디가 있다고야. 이렇게 입고 무슨 인간 병기처럼 막 쓸어다니면서 막 다니거든요. 그게 너무 멋있어. 그리고 이제 비슷한 맥락으로 최유기도 좋아했었죠. 이거는 저기 치키치키 차카차카 저거 서유기 모티브인데 약간 19금 버전 리메이크? 캐릭터들 너무 섹시해주시고 얘네들 사연도 진짜 너무 기구해가지고 차마 입 밖으로 내뱉을 수가 없을 지경이야. 진짜 다크 그 자체. 저는 개인적으로 저팔계 캐릭터를 제일 좋아했었던 것 같습니다. 저팔계가 아니고 저오능이었나? 뭐 이런 식으로 불렀던 것 같긴 한데. 그리고 저의 또 다른 인생 만화가 후르츠 바스켓인데 얘도 처음에는 사실 그림체만 봤을 때는 그저 그런 순정 만화물이라고 생각해서 죽어도 안 봤어요. 애들이 주변에서 막 보라고 해도 죽어도 안 보다가 제 취향을 알게 된 친구가 야, 이거 네가 좋아하는 그 리메이크 같은 거 그런 거다. 12간지를 모티브로 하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보고 이제 사랑에 빠졌거든요. 저 그런 것도 좋아했어요. 막 12간지, 막 음양오행 이런 것도 좋아했단 말이에요. 그 당시에. 그 전까지는 나에게 그런 12간지물은 꾸러기 수비대가 전부였는데 아, 이게 이렇게 후르츠 바스켓은 이제 어떤 특정 가문 사람들이 타인의 몸에 안 끼거나 막 스킨십하면 동물로 변한다 이런 설정인데 그거를 이제 자기네들이 저주라고 생각하고 엄청 폐쇄적으로 숨어 살았다가 봄날의 햇살 같은 이 여자 주인공을 만나가지고 다 힐링하고 뭐 이런 이야기거든요. 그래서 사실 저는 좀 다크한 이야기를 꿈꾸면서 보긴 했는데 막판에 그렇게 아름답게 끝나니까 또 그것도 나름대로 그 맛으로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뭐 다른 대중적인 좀 작품들 중에서 한번 더 골라보자면 근데 그중에 제가 완결을 본 게 얼마나 있을지. 일단 저 데스노트도 재밌게 봤었던 것 같아요. 데스노트는 제가 그 당시에 좋아했던 남자애가 저한테 추천을 해줘서 <laughs> 제가 봤는데 그 라이토가 감자칩 봉다리 안에서 이렇게 조그맣게 해가지고 저기 졸렬하게 <laughs> 하지만 저는 이 작품의 가장 큰 메인 줄기가 어쨌든 엘과 라이토의 숨막히는 두뇌 싸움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엘 없는 라이토? 그 이후로부터 뭔가 엄청 긴장감이 떨어지고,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하면 그 이후부터는 안 봤어요. 저기 뭐 엘 죽고 나서 뭐 엘의 후계자들 해가지고 뭐 애기들이랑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. 세대 교체 되잖아요. 근데 그 이후부터는 저는 안 보고 싶어서 안 봐가지고 어디 가서 데스노트를 인생 만화라고 하고 다니진 않지만 그래도 재밌었다. 그리고 이제 디그레이맨. 이것도 <laughs> 정말 아, 나 취향 정말 나름 지독하구나. 악마가 나오는 세계관이라서 봤던 만화고요. 예, 그들을 잡는 엑소시스트 조직이 주인공 내잖아요. 그런 게 좋았어. 그리고 B주류 초대석에서도 이제 교집합돼서 언급이 됐던 20세기 소년도 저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진짜 충격적인 게 뭐냐면 여러분, <laughs> 20세기 소년이 영화로 나왔고 <laughs> 근데 영화 퀄리티가 진짜 썩 좋지 않거든요. 실사화라서 막 좀 그 만화 캐릭터들의 뭐 헤어스타일 같은 거 진짜 만화적인 그걸 그대로 구현한 듯한 촌스러운 느낌부터 해가지고 되게 좀 뭐 연출도 좀 그냥 그렇고 그런데도 그냥 내용만 봤을 때 너무 재밌는 거야. 설정이랑. 사이비 종교 이야기인가? SF인가? 공포 미스터리인가? 그 친구라는 캐릭터 자체에서 오는 그 압도감이 있잖아요. 그래서 내가 이거는 원작을 봐야겠다 해가지고 만화를 봤다가 그래서 저는 우라사와 나오키 작가님을 20세기 소년으로 먼저 시작을 했었고 이걸 기점으로 다른 작품들도 다 봤어요. 다 봤는데 제가 보면서 느낀 건데 이 작가님 특이 갈수록 이야기가 되게 장황해지고 늘어지고 흐름이 끊겨. 그래서 몬스터라든지 빌리배트라든지도 다 재밌게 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플루토를 제일 좋아합니다. 오리지널 콘텐츠가 아니고 데즈카 오사무 작가의 아톰을 모티브로 한 이야기거든요. <laughs> 여기서 또 취향이. 그래서 사실 아톰에 관심조차 없었는데 아톰을 기반으로 우라사와 나오키가 뭘 만든다고 하니까 관심이 생겨서 찾아보니 아톰 세계관이 너무 재밌는 거야. 그래서 아톰도 약간 좀 관심을 갖게 됐었던 것 같고 이게 좀 다른 작품들에 비해서 시리즈가 짧거든요. 이게 아무래도 워낙 유명한 작품 모티브로 해서 그런 건지 좀 모르겠지만 그래서인지 상대적으로 다른 시리즈들에 비해서도 좀 이야기가 3000% 덜 빠진다고 생각했고 엄청 주제에 맞게 딱 간다는 느낌도 들긴 했어요. 그리고 이제 <laughs> 아직도 안 끝났어 이야기가. 어른이 제가 되고 나가지고 좀 봤던 만화들을 이제 또 생각을 해본다면 체인소맨도 재밌게 봤어요. 제가 이거 왜 봤을까요? 이것도 악마가 나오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본 거예요. 저는 그냥 악마 패티시가 있나 봐요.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조금 빤하다고 생각했지만 좋았던 게 그거에 따라서 그 캐릭터 디자인이 진짜 지랄 맞잖아요. 너무 이건 뭔 기담도 아니고 <laughs> 이런 게 좀 좋았어요. 화끈한 느낌. 뭔가 예전 만화들은 주인공 빨 같은 게 있었거든. 아 진짜 저거를 어떻게 저 난관을 어떻게 헤쳐가 라고 생각했는데 주인공이니까 되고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얘네는 그런 게 없어요. 진짜 그냥 캐릭터들을 다 지나가는 행인 1처럼 취급하는 그 약간 무심함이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그 말이 많았던 일부 결말 자체도 되게 역겹긴 했는데 그 덴지라는 캐릭터 특성을 생각해보자면 되게 그럴듯한 것 같고 그래야 뭔가 이 만화가 지금까지 끌고 오던 그 텐션과 호흡에 좀 맞는 느낌? 여기서 덴지가 갑자기 조금 개과천선하거나 사람 됐다는 게 더 이상한 것 같아. 지 나름대로 대가리를 굴렸는데 결과가 이거라니. 야 역시 사람 안 변하는구나. 약간 이런 느낌. 2부도 제가 지금 계속 보고 있긴 하는데 연재 중이잖아요. 체인소맨 2부도. 아 근데 갈수록 작화가 조금 이상해지고 있어. 나만 느끼는 거야? 나 진짜 최근에 봤는데 저 맨날 이렇게 샀거든요, 체인소맨을. 근데 최근 나온 거는 작화가 너무 안 이쁘고 말풍선 분량만 너무 많고 이래가지고 뭔가 좀 그 체인소맨은 저는 개인적으로 애니보다 만화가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. 막 만화 나온다고 막 넷플릭스 공개하고 막 이럴 때 봤는데 뭔가 이 특유의 3D 같은 질감이 저랑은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프닝이 제일 재밌었어요. 오프닝 노래도 좋고. 그래서 그 막 한참 최근에 막 흥했었던 레제 편? 그 체인소맨 영화, 만화 영화, 전 그것도 안 봤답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체인소맨 이야기 중에 레제 이야기를 그렇게 막 특별하게 좋아하지도 않았던 것 같고. 그리고 뭐 아인이라는 작품도 재밌게 봤었어요. 사실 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약간 초능력을 기반으로 했던 되게 어두운 디스토피아 세계관이었는데 사실 주인공보다도 이 캐릭터가 기억이 나거든요. 그냥 얘가 거의 다 한 게 아닐까 싶은. 그리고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작품은 일상물인데 이렇게 책으로는 안 나와요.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. 이북으로만 현재 나오는 유가미군은 친구가 없다라는 작품인데 이건 제가 트위터에서 추천을 받았거든요. 얘가 진짜 my way가 개쩔어가지고 아, 저렇게 살 수 있구나. 그러니까 단순히 뭐 중2병이라든지 막 쿨찐 이런 느낌이 아니고 진짜 그냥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사는데 남한테 관심이 없어서 나오는 그 무신경한 바이브를 보면서 약간 묘하게 대리만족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요즘 소소하게 재밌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약간 제 뭔가 약간 지금 끝나지 못한 숙제가 이거거든요. 데빌맨 나가이고 작가의 데빌맨이란 작품인데 이건 제가 예전에 한번 리뷰를 찍었던 적이 있어요. 데빌맨을 리뷰를 찍은 건 아니고 넷플릭스 애니인 데빌맨 크라이베이비란 작품을 찍었는데 그게 그 작품의 세계관이 너무 그냥 제 스타일인 거예요. 제 취향이고 정말 음울하고 그냥 모든 절망 그 자체, 초고급급 절망인 내용 그 자체가 너무 재밌었는데 이게 내용이 너무 재밌으니까 이 세계관을 갖고 싶으니까 이 단행본을 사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한 가지 조금 이제 단점이 이게 옛날 만화다 보니까 옛날 그림체가 좀 있거든요. 이거가 조금 적응이 안 되긴 해. 약간 진짜 이런 식의 약간 거의 무슨 옛날 도라에몽, 짱구 막 이런 감성 있잖아요. 막 이런 되게 납작한 만화 그림체를 보다 보니까 아직 좀 적응이 안 돼가지고 일단 모으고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전 애니메이션판이 조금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근데 애니메이션이 또 진짜 엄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약간 좀 숙제? 숙제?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제 인생의 숙제가 B주류 초대석에서 나왔던 작품들로 하면은 헌터헌터도 정말 추천을 많이 받아서 보고 싶은데 엄두가 잘 안 나. 너무 방대한 이야기인 것 같고 이게 또 애니메이션도 구작이 있고 신작이 있다며 구작 그림체로 봐야 된다던데 이것도 진짜 매니아들이 미쳐가지고 그 가라데 권법 그 사람도 헌터헌터 사람 아니에요? 그래서 좀 궁금하긴 한데 만화는 살짝 엄두가 안 나고 살짝 애니로 조금 찍먹을 하고 싶은데 옛날 그림체로 봐야 된다라는 말을 너무 귀따갑게 들어가지고 보고 싶은데 어떻게 볼 수 있을까? 그리고 이제 뭐 진격의 거인도 이제 그건 진짜 머글들도 일반인들도 너무 재밌다고 하다 보니까 보고 싶긴 한데 제가 한 1기 4화까지 봤거든요. 아, 너무 재미없어서 못 보겠어요. 제가 약간 그런 만화를 잘 못 보는 것 같아요. 막 되게, 되게 열혈 남자 주인공 나와가지고 설치는 그런 이야기 잘 못 견디는 것 같아. 아, 그런 맥락으로 못 봤던 게 블리치도 그렇고 뭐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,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. 아무튼 네, 그렇습니다. 아, 이제 좀 속이 시원하네요. <laughs> 이 외에도 재밌는 작품들이 많은데 그거는 이제 애니메이션으로 봤을 때 좋았던 거라서 오늘은 언급하는 게 좀 그런 것 같고 뭔가 필수 교양은 없지만 나름 저도 저만의 취향이 있다는 거. 그래서 만화 얘기 너무 재밌었어요. <laughs> 혼자 이렇게 하는데도 재밌는데 다 같이 하면 얼마나 재밌을까? 혹시 만화 좋아하시는 선배님들 있다면 댓글로도 많이 말씀해 주시고, 제가 지금 B주류 초대석 보자마자 그냥 확 이렇게 찍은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뭔가 많이 놓쳤을 수도 있는데 말씀해 주시면 저도 더 신날 수가 있을 것 같고. 아, 만화 애니 이런 얘기하니까 너무 재밌네. 하지만 전 오타쿠가 아닙니다. 전 자격 미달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 안녕. 슈.